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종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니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가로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물을 갈아매 그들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 생축으로 목말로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얼마 아니면 내게 돌질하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을 앞으로 지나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하수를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거기서 호렙산 반석 위에 너를 대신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이 물이 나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의 이름을 맛사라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더라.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볼 말씀은요, 어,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이 십칠 장 일 절에서 보면 르비딤에 이루어서 마실 물이 없었다는 겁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이제 목이 좀 마르게 된 거죠. 목이 마르니까 우리를, 음, 우리 자녀와 생축, 우리와 우리 자녀 생축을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의 의미를 찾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는 광야 가운데 있기 때문에 광야라는 곳은 어디예요? 사막이죠. 물이 사막에 보통 물이 없으니까 이런 물을 얘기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어요. 말씀을 들을 때는 역사적 의미로 들으실 건지 아니면 구원의 과정의 의미로 들으실 건지 이런 부분들이 좀 정리가 돼야 되는데, 역사적 과정은 다른 데서 많이 얘기해 놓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은 차지하고라도 이 본문에서 구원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쪽에서 접근을 해서 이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없다는 거죠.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음, 오 절에서 애굽에서 하수를 치던 내 지팡이를 잡고 가라 이럽니다. 이 지팡이로 뱀도 만들고 그러죠. 뱀을 만들었다가 안 만들었다 이런 그 역사적인 의미도, 그리고 뱀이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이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육 절 내가 거기서 호렙산 반석 위에 내 너를 대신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호렙산에서 반석을 쳤더니 물이 났다는 거예요. 이 의미로 해석하면 반석 치고 또 나중에 두 번 치는 얘기도 있죠. 그런 얘기와 또 합해서 보고 칠 절에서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중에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으로 오늘은 얘기를 나눈 건데 이 물하고 좀 연관이 되세요. 반석을 쳤더니 물이 나왔다. 목마른 것이 해소됐다. 우리와 우리 자손과 목축들이 물을 마셨다. 목말랐는데 개운했다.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는데 반석이라고 그러면 이 부분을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가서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일 절서부터 한번 볼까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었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 마셨으며, 반석을 쳤다는 거죠. 그 반석은 곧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라 이거죠. 반석에서 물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스도로부터 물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서 물 얘기를 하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끌고 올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내용으로 물을 봐야 됩니다. 지금 반석을 쳤는데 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반석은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장 삼십팔 절 한번 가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물가 가서 물 먹는 얘기도 있어요. 산에서 뭐 약수가 흐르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약수가 거의 다 바위 틈에서 나와요. 그런 의미를 보는 게 아니라 반석이 그리스도라고 그랬으니까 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오면 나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를 믿는 자, 성경에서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 그리스도 안에는 생수의 강이 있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스도로부터 물이 나왔다는 거죠. 떡 먹고 목마른 자도 다 내게로 올지라 이럽니다. 왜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니까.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문제가 있어요. 먹는 문제는 차치하더라도 오늘은 마시는 문제는 뭐냐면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물이 흘러난다는 겁니다. 이걸 먹는다는 겁니다.
성경의 내용을 먹는다는 얘기도 될 수 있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먹어야 살아. 말씀 먹지 않으면 죽어. 이런 의미도 씁니다. 이 출애굽한 백성들은 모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생수의 물을 받지 모르니까 그게 잘 안 깨달아지니까 목이 마른 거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안 깨달아지면. 우리 삶이 그래요. 교회 생활이. 은혜가 없고 말씀이 안 깨달아지면 굉장히 어느 순간이 지나면 교회 생활은 괴롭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되면 목마르지 않아요. 죽게 될 것 같지 않아요. 항상 새로워진다는 거죠. 그 물을 마시고 살았어요. 출애굽기 십칠 장 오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을 앞에 지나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하수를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거기서 호렙산 반석 위에서 너를 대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라. 백성이 마시리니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 목전에서 그대로예요. 모세가 말씀을 또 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여서 그 목마름의 갈증이 해소된 겁니다. 칠 절에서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라 이럽니다. 본문을 볼 때 여러분과 나 사이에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우리 중에 계시다, 이 의미가 뭐냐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날이 되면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제자인 영접한 너희들 안에, 영접한 너희들이 내 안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상태가 뭐냐면 몸 밖에서 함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함께 있음을 아는 거죠. 그게 깨달아지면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목마르지 않는 경지에 이르는 거죠. 죽겠다는 생각은 안 하죠. 왜요? 하나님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죽겠다는 생각이 나와요. 하나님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헬라어 본문으로 보면 끝나지 않는 미완료의 존재로 표현을 하고 있죠. 성경은 끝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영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나 하나님을 모르면 죽으면 끝난다, 이 의미에 사로잡힌다는 거죠. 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있다 그러면 끝나지 않는다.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납니다.
이 땅에서 살만치 살면 떠나서 많은 사람들은 끝난다 그랬는데 성경은 끝나지 않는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이 땅을 떠나지만 영원히 함께 있다. 성경을 통하여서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 의미가 깨달아져야죠. 성경에서는 죽었다 이런 표현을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어떻게 해요? 너희를 살렸다 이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이게 곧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한 거예요. 출애굽할 때 마지막 날 장자의 재앙을 하면서 그날 저녁에 뭐 합니까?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행사를 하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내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는 산 상태라는 거죠. 세상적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 없다고 죽었다고 그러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중점으로 할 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면 죽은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영접하면 뭐예요? 너희를 살렸다, 살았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다시 출애굽기 십칠 장. 거기서 백성들이 물에 갈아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의 물을 못 받은 거죠. 그들이 모세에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구원시켜줬는데 내어서 구원시켜주니까 모세만 바라보는 거예요. 신약으로 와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는 사건이라는 거죠. 출애굽했다는 것이. 유월절 행사하면서 여호와를 잊지 마라, 기억해라. 이런 내용들을 여호와를 기억하라 이렇게 두세 구절 써놓은 게 뭐냐면 여호와가 우리를 구원시켜줬다 이런 것도 기억해야겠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런 내용, 하나님이 네가 영접해서 너희 안에 있음을 기억하라. 너희 안에 함께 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자체가 기억한다는 거죠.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를 우리 생축으로 목말라 죽게 하느냐, 죽는다는 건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없다는 거죠. 근데 인도해 줬거든요. 그것을 기억 못하는 겁니다. 반석을 하나님이 너희 안에 있어 이렇게 반석을 쳐준 거죠. 성경의 내용으로 생수의 강을 호렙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물을 내신 거죠. 다시 살아나는 내용을 써놓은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습니다. 들을 때는 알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 속에 함께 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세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생활하면서 그게 안 돼요. 물을 내주듯이 성경의 내용으로 반석을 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주면 아, 말씀 그렇지 그렇지 깨달은데, 그게 삶 가운데 성경 중심적인 생활을 안 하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지 아닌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호와께서 우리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라, 이것을 기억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성경의 구절을 통해서 알아야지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있다, 이것을 은혜 가운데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출애굽기 칠 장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느냐 안 했느냐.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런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기 때문에 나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지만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뭐 임마누엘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임마누엘이란 단어를 쓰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나, 하나님 셋이서 함께 있다. 이 의미를 쓴다는 거죠. 함께라는 게 이 차원적인 함께가 아니라 사 차원적인 공간을 초월한 우리 안에 삼 차원 이상의 공간을 차원한 우리 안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음을 얘기하는 거죠. 본 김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제자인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제자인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천 년 전 얘기예요. 이천 년 전 이야기도 많고요. 오늘날 우리가 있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십사 장 이십 절에 이런 의미가 써져 있고요. 십오 장에서 그것을 좀 더 확장시켜서 얘기합니다. 십오 장 일 절로 가시면 됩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그리고 오 절에 뭐라 그래요? 나는 포도나무요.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너희는 가지니. 우리와 함께 있는 상태를 이렇게 표현을 해놨다는 거죠. 그것이 곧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가 아닌가, 이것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이 잘 깨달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경우도 알 수 있고요. 근데 평상시에 잘 몰랐다는 거지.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서 이런 부분들이 신약하고 잘 연결이 돼야 됩니다. 반석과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의 의미도 제가 연결시켜서 봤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신하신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